안녕하세요, 은혼입니다. 오늘은 9월 9일 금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은 7시 반 정도 됐어요. 오늘도 나왔습니다. <laughs> 집에서 콜 보는데 마땅히 콜이 없더라고요. 아까 한 5시쯤인가? 여기 수락산역에서 온수동 가는 콜 있었는데 그땐 제가 아직 나올 준비를 안 했을 때여가지고 안 잡았고요. 콜 보다가 없어서 강남 가서 시작하려고 지금 수락산역 왔어요. <laughs> 오늘은 저도 내일은 일정이 있어서 막 아침까지 하긴 힘들 것 같고요. 복귀콜 뜨면은 잡고 올라오겠습니다. 강남 가서 시작할게요. 8시 18분입니다. 강남구청역 나왔고요. 거리가 한산해요. 강남구청역도 원래 지금 이 시간이면은 사람도 많고 막 시끌시끌한데 <laughs> 사람도 별로 없고요. 콜도 없네요. 학동사거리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 볼게요. 네, 학동사거리 쪽 왔고요. 기사님들 그래도 꽤 계시죠? <laughs> 콜이 뭐 뜨면은 바로바로 없어지고 있고요. 네, 대기해서 콜 잡아볼게요. 네, 8시 33분입니다. 대기 꽤 했죠. 네, 학동사거리인데 사람이 없어요. 사람이 별로 없고 콜 하나 잡았습니다. 그래도 <laughs> 대기하니까 콜이 뜨긴 떠요. 네, 콜 보여드릴게요. 네, 논현동에서 금곡동, 분당 금곡동 가는 콜 잡았고요. 미금역 인근이에요. 네, 금곡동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9시 17분입니다. 금곡동 왔고요. 미금역까지 거리가 조금 있어요. 네, 오자마자 강동구청 3만원 로즈로 떴는데 살짝 고민하다가 안 잡았습니다. 시간은 괜찮은데 착지가 뭐 그렇게 <laughs> 좋아 보이진 않아가지고 안 잡았고요. 미금역 쪽에서 좋은 콜 잡아볼게요. 네, 9시 38분입니다. 거의 한 25분 정도 대기한 것 같아요. 콜 잡았습니다. 콜이 없어요. 없는데 대기하니까 그래도 <laughs> 어떻게 하나 잡았네요. 네, 보여드릴게요. 네, 구미동, 미금역 인근이에요. 구미동에서 사당동, 서울이죠. 사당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사당동 가서 이어갈게요. 10시 19분입니다. 사당동 왔고요. 지금 걸어가면은 이수역이 있어요. 일단 인근에는 콜이 없고 멘트 하다가요, 콜 울려서 하나 잡았습니다. <laughs> 실제 거리가 좀 있는데 콜 보여드릴게요. 동작동에서 은평구 증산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증산동 가서 이어갈게요. 11시 5분입니다. 여기 증산동 왔고요. 증산역 바로 옆이에요. 근데 인근에는 일단 콜이 없어요. <laughs> 이제 슬슬 나중에 복귀 콜이 뜨면은 이제 복귀 콜 잡고 가면 되는데 이쪽에는 콜이 없고요. 어디로 이동을 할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여기 있습니다. 지금 증산역 쪽에 있고요. 일단 콜 상황 보면서 이동해서 잡든 해 보겠습니다. 11시 반입니다. 지하철 타고 여기 합정역 왔어요. 합정역이 좀 나을 것 같아가지고 아까 거기 증산역 인근에서도 뭐 응암동이나 뭐 역촌역 있고 막 그쪽에도 콜이 좀 뜨긴 했는데 거리가 좀 멀고 뭐 홍대나 이쪽 가고 싶었는데 버스가 없더라고요, 한 번에 가는 게. 그래서 그냥 지하철 타고 6호선 타고 이태원까지 갈까도 좀 고민을 했어요. 이태원에 보니까 콜이 좀 뜨긴 뜨더라고요. 근데 그냥 일로 왔습니다. 이태원은 머니까 여기서 한번 콜 잡아볼게요. 11시 32분이고요. 금방 콜 하나 잡았어요. 보여드릴게요. 여기 합정역 인근에서 천호동 간 콜 잡았습니다. 천호동 가서 이어갈게요. 12시 11분입니다. 여기 지금 천호동 왔는데요. 천호 공영주차장이어가지고 천호역을 생각했어요. 그럼 천호역이나 아니면은 길동역, 길동 사거리 그쪽에서 좀 콜을 보려고 했는데 여기 지금 천호 1동 공영주차장은 굽은다리역이랑 더 가까워요. 그러니까 좀 안쪽이라 해야 되나? 좀 깊숙이 더 왔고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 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길동 사거리 쪽으로 좀 가려고 하는데 지금 버스도 일단 N버스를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은 상황이고요. 지도 보여드릴게요. 지금 버스 정류장 쪽으로 걸어가고 있고요. N30번 버스 타면 이런 식으로 가더라고요. 근데 길동 사거리도 지금 콜이 있을지는 모르겠네요. 평일에는 그래도 또 제법 뜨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버스 기다려 보겠습니다. 12시 24분입니다. 여기 뭐 십자성 마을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왔어요. 보니까 지금 길동에도 콜이 없고요. 강남 쪽에도 콜이 별로 없어요. <laughs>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N30번 버스 타면 군자로 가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전 콜 없으면 N버스 타고 또 군자에서 갈아타고 버스 타고 올라가서 복귀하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그래도 콜 잡아봐야겠죠. 대기해 보겠습니다. 12시 28분입니다. N30번 버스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인근에서 이제 복귀 콜이 뜨면은 좀 잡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내려가는 콜을 잡았습니다. 손이 가네요. 콜 보여드릴게요. 명일동에서 인계동인데 수원시청. <laughs> 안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. 인계동 가는 콜 잡았고요. 수원 인계동 가서 이어갈게요. 1시 21분입니다. <laughs> 복귀하려고 그랬는데 단가가 괜찮아서 착지도 좋고요. 내려와 버렸네요. 여기 지금 여기 이 건물이 수원시청이에요. 수원시청이고 나이석거리 쪽으로 살짝 이동해서 콜 볼게요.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이쪽에 있고요. 콜 대기해 볼게요. 2시 7분입니다. 좀 올라가는 콜을 잡고 싶어가지고 내려가는 콜 단가 좋은 거 막 안성이나 천안 이런 데 가는 콜들도 있었는데 안 잡았어요. 그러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올라가는 콜은 아니고요. 화성 영천동, 동탄이죠. 영천동 가는 콜 잡았어요. 영천동 가서 이어갈게요. 2시 55분입니다. 저는 여기 영천동이 아니고요. 영천동은 경유지였고 여기 오산 원동 왔어요. 원동. 저 오기 싫었거든요. 근데 좀 부탁 좀 드린다고, 그런 식으로 이제 말씀하셔가지고 오게 됐네요. 그리고 그 영천동에 가시는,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경유했던 그 일행분이신 거죠. 그분이 결제한다고 여기 오산 오는 거는. 그래가지고 원래 챗버스로 하려고 그랬는데 그분 그 영천동에서 내리신 분이 15,000원 입금해 주셨습니다. 여기서 이제 또 콜을 한번 잡아볼게요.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이쪽에 있어요. 오산 오랜만에 오네요. <laughs> 그때 여기서 수원 가는 콜 한번 잡고 갔었는데, 콜이 좀 떠졌으면 좋겠네요. 금방 콜 하나 잡았어요. 저기 동탄 장지동 쪽 가는 콜인데 지금은 H버스가 다닐 텐데 가면 모르겠네요. <laughs> 콜 보여드릴게요. 요 콜입니다. 원동에서 장지동 쪽 동탄 가는 콜이고요. 여기서 지금 뜨문뜨문 그래도 콜이 좀 울리네요. 일단 여기 장지동 쪽 가서 이어갈게요. 3시 20분입니다. 여기 장지동 왔어요. 금방 오네요. <laughs> 운행 금방 마쳤고요. H5번 버스가 끊긴 것 같아요. <laughs> 그거 타고 북광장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버스가 끊겨서, 인근에서 콜 뜨면 킥보드 타고 이동해야 될 것 같은데 콜이 뜰까요? <laughs> 계속 콜 못 잡으면 여기서 첫차 타야죠. 예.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여기 있고요. 일단 그래도 <laughs> 버스 정류장 쪽으로 걸어가곤 있는데, 버스 끊긴 것 같아요. 예. <laughs> 콜 대기해 볼게요. 3시 33분이고요. 큰 길까지 걸어나와 봤어요. 저 뒤쪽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H5번 버스는 이미 끊겼고요. 여기서 기사님들이랑 택틀 같은 거 하려 그래도 지금 인근에 기사님들도 안 계세요. 그래서 혹시나 지나가는 택시 있으면 서울 택시는 기대하기 힘들 것 같고, 이쪽 택시면은 북광장에 좀 협의 봐가지고 갈 수 있으면 가보겠습니다. 택시도 안 다닌다 싶으면 그냥 인근 편의점 가가지고 뭐 좀 먹어야겠어요. <laughs> 일단 콜대기도 하면서 좀 있어 볼게요. 3시 40분입니다. 택시도 안 다니고요. <laughs> 당연히 사람도 없고요. 거리가 조용하네요. 그래서 일단 편의점에서 뭐 좀 사 먹으려고 합니다. 지금 강남에 콜 많다는데 <laughs> 좀 아쉽네요. <laughs> 일단 요기 좀 할게요. 오늘도 라면 샀습니다. <laughs> 아유, 쌀쌀하네요 이제. 따끈한 국물 좀 먹을게요. 5시 7분입니다. <laughs> 라면이랑 삼각김밥 먹고요. 좀 쉬고 있었어요. 추위 좀 피해가지고. <laughs> 결국 첫 차를 타게 되네요. 한 5시 21분쯤에 여기가 딱 시작하는 지점이더라고요. 여기서 4434번인가? 그거 타고 강남 가서 일단 복귀콜을 좀 잡아보려고 하긴 할 건데, 이렇게 오래 대기하진 않을 거고요. 마땅히 없다 싶으면 그냥 버스 타고 복귀할 겁니다. 오늘은 <laughs> 사실 일정이 있어가지고 좀 일찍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또 하다 보니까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또 좀 늦게 들어가게 됐네요. <laughs> 버스 기다렸다가 버스 타고 강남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여기도 그래도 이렇게 좀 실내? 예, 실내같이 좀 돼 있는데 <laughs> 에어컨이 틀어져 있네요. <laughs> 더 추운 것 같은데요. <laughs> 6001번이 먼저 왔어요. 이것도 강남을 가네요. 6001번 타고 이제 강남 출발했습니다. <laughs> 6시 12분입니다. 여기 신논현 이쪽에서 내렸어요. 콜이 이렇게 별로 없어 보여가지고 복귀콜 잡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오늘은 버스 타고 복귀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마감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총 7콜 탔고요. 순익은 20만 6천원 정도 했네요. <laughs> 이게 이제 아까 동탄 갔을 때, 장지동 쪽 갔을 때 21만원 넘겼었는데, 예, 편의점에서 뭐 좀 사 먹고 또 이제 집에 가는 차비 뺀 겁니다. <laughs> 예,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. <laughs> 오늘 추석 당일인데, 예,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. 예, 즐거운 시간 추석 연휴 재밌게 보내세요. 예, 감사합니다.